이번 시간에는 잘 들으세요. 이번 시간에는 역사와 전통 있는 게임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역사, 앞에 보셔야죠. 역사와 전통 있는 게임으로서 우리 친구들이 교회만 다니면 한 번쯤 해봤을 법한 게임입니다. 가라사대라는 게임이에요. 아, 아시죠? 좋습니다. 그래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있는 전사가 가라사대 뭐뭐 하세요 라는 것만 하시면 됩니다. 앞에 가라사대가 있으면 행동을 하시고요. 가라사대가 없으면 행동 안 하시면 됩니다. 아셨나요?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가라사대 앞바다리. 가라사대 앞바다리 양반다리. <laughs> 아, 가라사대 앞바다리. 그래서 그럼 엄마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좋아요. 갑니다. 가라사대 오른손 들어주세요. 좋습니다. 그죠? 왼손 드세요. 이러면 탈락이에요. 아, 아셨죠? 손 내리세요. 내리면 탈락이에요. 아, 아셨죠? 손 내리세요. 탈락이라고요. 아, 가라사대 손 내리세요. 이해하셨나요? 좋습니다. 자, 최후의 한 명. 과자 선물로 전체 다 드리겠습니다. 한번 해볼 만하죠? 해볼 만합니다. 자, 준비됐죠? 갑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갑시다. 자, 준비하시고 빨리 갑니다. 준비! 갑니다. 가라사대 오른손 드세요. 갑니다. 잘했어요. 왼손 드세요. 좋습니다. 가라사대 왼손 드세요. 가라사대 박수 한 번, 박수 한 번. 탈락, 탈락, 탈락. 좋습니다. 탈락. 박수 친구 탈락입니다. 가라사대 박수 한 번, 박수 한 번. 탈락, 탈락. 좋습니다. 자, 빨리 갑니다. 박수 두 번. 탈락, 탈락, 탈락. 좋습니다. 가라사대 박수 두 번, 박수 한 번. 탈락. 좋습니다. 좋습니다. 가라사대 손 번쩍, 반짝반짝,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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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좋습니다. 탈락. 좋습니다. 가라사대 반짝반짝, 가라사대 반짝반짝, 쏙, 쏙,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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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좋습니다. 가라사대 쏙, 손 내리세요. 탈락, 탈락, 탈락. 가라사대 손 내리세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탈락다 손 들어주세요. 지금 탈락, 탈락. 자, 얘들아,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됩니다. 아셨죠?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할까요? 오케이, 좋아요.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최후에 한 명 남은 그 조 전체 과자 선물 나갑니다. 파이팅 합시다. 아셨죠? 자, 갑니다. 준비됐죠? 빨리 갑니다. 준비, 준비, 갑니다. 준비. 앞에 보시고요. 갑니다. 준비. 오른손 드세요. 있었어, 있었어. 나랑 눈이 딱 마주쳐버렸어. 아, 아직까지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자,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아셨죠? 갑니다. 가라사대, 가라사대 오른손 드세요. 빨리 갑시다. 왼손 드세요. 다 봤어. 다 봤어. <laughs> 가라사대 왼손 드세요. 가라사대 박수 한 번, 박수 한 번. 오, 좋습니다. 가라사대 박수 한 번, 박수 두 번. 좋습니다. 우리 친구.
야! 좋습니다. 가라사대 박수 두 번, 박수 한 번. 좋습니다. 가라사대 박수 한 번, 박수 한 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헬스장 온 줄 알았어. 가라사대 박수 한 번, 박수 두 번. 탈락. 좋습니다. 박수 두 번. 탈락, 탈락. 좋습니다. 가라사대 두 손 번쩍, 반짝반짝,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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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좋습니다. 가라사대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쏙, 쏙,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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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자, 이런 친구인데 쏙. 자, 가라사대 쏙, 손 내리세요. 탈락, 탈락, 탈락. <laughs> 가라사대 손 내리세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틀렸다 손 들어주세요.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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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좋습니다. 우리 친구 막 이러면서 짜증나, 짜증나. 가라사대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틀렸다 손 들어주세요. 좋습니다. 이 친구들만 일어나 주세요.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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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옆에 친구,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자, 가라사대, 가라사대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틀린 사람 일어나겠습니다. 가라사대 일어나세요. 좋습니다. 우리 조에 있나? <laughs> 7조 전멸. 7조 전멸. 가라사대 차렷. 이분들은요, 잘하시는 분들인 관계로 움찔만 해도 탈락됩니다. 아셨죠? 자, 최후 한 명까지 화이팅 하시고요. 좋습니다. 준비하시고 가라사대 차렷. 지금부터 움직이면 탈락입니다. 빨리 갑니다. 오른 앞에 보시고요. 갑니다. 오른손 드세요. 가라사대 오른손 드세요. 왼손 드세요. 탈락입니다. 바로 탈락입니다. 탈락입니다. 나 다 보인다. 이. 가라사대 왼손 드세요. 가라사대 박수 한 번, 박수 한 번. 가라사대 박수 한 번, 박수 두 번. 좋습니다. 가라사대 두 손 번쩍, 반짝반짝, 탈락. <laughs> 가라사대 반짝반짝, 가라사대 반짝반짝, 반짝반짝, 쏙! 쏙 탈락. 가라사대 쏙 손 내리세요. 탈락, 탈락, 탈락. 좋습니다. 좋아. 가라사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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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가라사대 손 내려주시고 4명 앞으로 나와주세요. 탈락! 우리 친구 봤어? 아! 나도 탈락! 아! 가라사대 3명 앞으로 나와주세요. 가라사대 3명 앞으로 나와주세요. 좋습니다. 자, 우리 조 남았다. 화이팅! 그래서 아이디가 좋습니다. 자, 좋아요. 우리 조 남았다. 친구들 쭉 오시고 쭉 서주세요. 네. 자, 우리 조 2명이다! 잘하는 거자! 자, 좋습니다. 자, 게임 진행 중입니다. 아셨죠? 자, 좋아요. 차려주세요. 자, 우리 친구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탈락 들어가? 좋습니다. <laughs> 이쪽으로 왔어. 탈락이야. <laughs> 웃지 마. 진작에 떨어졌잖아. 웃지 마. 얼마나 잘하는 애들인데. <laughs> 좋습니다. 일로 오세요. 안 오지, 안 오지, 안 오지, 안 오지. 자, 봤잖아. 아까 틀리는 거. 가라사대 이리 오세요. 좋습니다. 나는 안 보냐? <laughs> 좋습니다. 이름이 어떻게 돼요? 오, 니네들이 몇 수 말했을 것 같은데, 그죠? 가라사대 이름이 어떻게 돼요?
이형우요.
이.
형.
형하고 생각났어. 아, 형, 아, 여기까지는 봐줄게. 아직 잘하니까. 형, 잘했어, 잘했어요. 좋았어요. 잘했으니까 일로 오세요. 이거 보는 애들이 쫄깃쫄깃해. 좋았어요. 일로 와주세요. 가라사대 와주세요. 잘했어요. 가라사대 오세요. 가라사대 오세요. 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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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와요. 얼른 오세요. 가라사대 앞에 보시고. 가라사대 앞에 보시고요. 이름이 어떻게 돼요? 가라사대 이름이 어떻게 돼요?
박지훈이요.
박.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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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주, 1대1, 1대1. 좋았어, 좋았어. 나 괜찮아, 괜찮아. 아, 여기까지 1대1. 얘도 이거 약간 형, 니 형. 박주, 아. 좋습니다. 자, 드디어 때가 됐어. 자, 갑니다. 가라사대 교회 다닌 지 얼마 정도 됐어요?
모태신앙.
모태신앙이야. 가라사대 교회 다닌 지 얼마 정도 됐어요?
모태신앙.
둘 다 모태신앙이야. 잘 들어요. 모태신앙이라면 우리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교회 다닌 거 알죠? 잘 들어요. 이런 친구들은 달라요. 잘 들어보세요. 자, 가라사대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분이 누구시죠?
예수.
맞습니다. 드디어 때가 됐어요. 다른 친구들 앞에서 고백하는 거야. 우리 예수님 사랑합니까? 친구야, 모태신앙이잖아. 이 과자 때문에 지금 이거 다 해도 5,000원 안 할 것 같은데. 가라사대 예수님 사랑합니까? 얘는 내라고 했는데 다시 한번 물어볼게, 친구야. 이거 비싸야 5,000원이야? 집에 5,000원 있잖아. 5,000원도 안 할 것 같아. 다시 한번 물어볼게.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웃냐? 웃지 말고 우리 예수님 사랑합니까? 친구야! 목사님 어떻게 된 겁니까? 그렇게 안 가르쳤잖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게임은 요 정도까지. 가라사대 예수님 사랑해요? 좋습니다. 게임은 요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게임 끝났고 일로 오세요. 게임 끝났어. 일로. 게임 끝났다고. 게임 끝! <laughs> 일로 오세요. 끝났다고! 일로 와주세요. 좋습니다. 자, 가위바위보로 이제 정할 건데요. 전체 과자 선물입니다. 지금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 혹시 남자로서 여자친구에 대한 배려 있습니까?
아니요.
오케이.
참 아름다운 교회예요. 그죠? 배려 없는 교회 한밭제일 장로교회 좋습니다. 자, 그럼 정정당당하게 가위바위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정당당하게 뒤로 돌아주시고요. 정정당당하게 오른손 들어주시고요. 손 들어주시고요. 좋습니다. 정정당당하게 갑니다. 아셨죠? 절대 뒤를 돌아볼 수 없습니다. 준비하시고 준비! 자, 갑니다. 정정당당하게 가는 거야. 준비하시고 준비! 같이 외울까요? 시작! 가위바위보! 아, 좋았습니다. 자, 아, 졌네. 안타깝게 졌네. 정정당당했는데. 좋습니다. 자, 우리 연친구조에게 몇 조죠? 4조 전체 선물 드리겠습니다. 박수! 그리고 우리 친구에게도 선물 드릴게요. 박수! 좋습니다. 우리 7조 친구.